여기는 운명의 목소리입니다. 오늘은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나드는 충성심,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어떻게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는 길을 결국 찾아낸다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 가을 아침, 부산의 하늘은 짙은 먹구름으로 가득했습니다. 비는 무자비하게 쏟아졌고 박순자 78세는 가슴에 날카로운 통증을 느꼈습니다. 그 통증은 번개처럼 왼팔까지 퍼졌고 그녀는 주름진 손에서 장바구니를 떨어뜨린 채 전봇대를 붙잡으며 숨을 가쁘게 몰아쉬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생각은 자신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도 아니었습니다. 세상이 어두워져 가는 그 찰나, 그녀의 유일한 걱정은 빗속 하늘을 향한 속삭임이었습니다. 내일 누가 달곰이를 먹이려나? 달곰이는 평범한 반려동물이 아니었습니다. 카라멜빛 털에 하얀 얼룩이 있는 길거리 개였고 5해 전 순자가 장을 보러 다니던 영산시장 옆 골목에서 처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날부터 달곰이는 그녀의 유일한 진짜 친구가 되었죠. 늘 일정 거리를 유지한 채 마치 서로의 세계 사이에 보이지 않는 선을 이해하는 존재처럼 그녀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달곰이의 까만 눈동자는 마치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듯했고 순자의 외로운 영혼을 정면으로 마주보는 것만 같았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빗속을 가르는 사이렌 소리 속에서 순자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구급대원들은 멀리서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던 개 한 마리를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비를 맞으며 가만히 앉아 앰뷸런스가 멀어지는 방향만을 바라보던 그 눈빛을 부산대학교 병원에서 진단은 빠르고 냉정했습니다. 말기 심근병증입니다. 젊은 김 의사는 초조한 손짓으로 안경을 고치며 말했습니다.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짧은 입원이 될 줄 알았던 시간은 몇 주로 길어졌고 병원 정원이 내려다 보이는 3975 병실은 순자의 새로운 세계가 되었습니다. 부탁드려요. 그녀는 매일같이 간호사에게 말하곤 했습니다. 영산시장 근처에 달곰이라는 길개가 있어요. 카라멜사에게 하얀 무늬가 있어요. 누군가 그 아이 밥 좀 챙겨줄 수 있을까요? 젊은 정 간호사는 진심 어린 연민으로 그 부탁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사흘째 되는 아침, 놀란 듯한 미소와 휴대전화를 손에 든 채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박 여사님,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달곰이가 여기 있어요. 이 병원에요. 제가 설명한 외모를 듣고 경비 아저씨가 알아보셨어요. 오늘 새벽부터 병원 정문 정원 앞에 앉아서 이 건물만 계속 쳐다보고 있대요. 순자의 약해진 심장이 잠시 멎는 듯 뛰기 시작했습니다. 말도 안 돼요. 시장이 여기서 거의 5km나 떨어져 있는데.
3층 창가로 정 간호사의 도움을 받아 바라본 그곳, 정말로 거기 있었습니다. 달곰이 정원 끝자락에 얌전히 앉아 마치 정확히 그녀의 병실을 아는 듯 곧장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나를 찾아왔을까? 순자는 자신에게 말하듯 속삭였습니다. 동물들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감각이 있다고 하잖아요. 정 간호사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바로 그날 김 의사가 마지막 검사 결과를 들고 병실에 들어왔다. 평소 밝던 그의 표정은 무거웠고 말투는 조심스러웠다. 박 여사님, 안타깝게도 상태가 예상보다 나빠졌습니다. 심장이 점점 약해지고 있어요. 얼마나 남았죠? 순자는 담담하게 물었다. 몇 주입니다. 운이 좋으면 한두 달이 될 수도 있고요. 그녀는 놀라울 만큼 차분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선생님? 저 창밖에 있는 그 개요. 어떻게든 저를 찾아왔어요. 혹시 그 아이가 병원 정원에 머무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실 수 있을까요? 김 의사는 당황한 듯 머뭇거렸지만 순자의 목소리에 담긴 조용한 간절함은 그의 마음을 움직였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산대학교 병원에서 가장 특별한 일상이 시작되었다. 달곰이는 매일 해가 뜨기 전 정원 한쪽 자리에 도착해 앉았다. 항상 같은 자리, 항상 같은 창문을 바라보며 직원들은 감동을 받아 물과 사료를 준비했고 야간 경비원은 그가 매일 해질 무렵 돌아갔다가 다음 날 아침 정확히 다시 나타난다고 보고했다. 이 특별한 개에 대한 이야기는 병원 벽을 넘어 퍼지기 시작했다. 한 지역 기자가 짧은 기사로 소개했고 며칠 후부터는 부산의 수호자라는 별명을 얻으며 그를 보기 위해 병원을 찾는 이들이 생겨났다. 그리고 그 반향 속에서 불가능이라 생각했던 일이 일어났다. 맑디맑은 어느 오후 정 간호사가 순자에게 미음을 먹여주고 있을 때였다. 조용한 노크 소리가 병실 문을 울렸다. 창밖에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달곰이를 바라보며 순자는 시선을 돌리지 않은 채 말했다. 들어오세요. 문이 천천히 열렸다. 처음엔 그녀는 피곤한 정신이 장난을 치는 줄 알았다. 희끗해진 머리카락, 수많은 이야기를 짊어진 듯한 눈동자. 한 중년 남성이 문가에 서 있었다. 엄마. 그 단 한 마디 속에는 40년의 세월 후회의 기다림이 담겨 있었다. 지훈이 돌아온 것이었다. 정 간호사는 조용히 자리를 피해 문을 닫았다. 그리고 병실엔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다. 어머니와 아들은 잃어버린 시간의 틈을 사이에 두고 서로를 바라보았다. 어떻게? 순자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속삭였다.
신문에서 개 이야기를 봤어요. 사진에 엄마가 창문에서 그 개를 바라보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는 잠시 말을 멈췄고 숨을 삼켰다. 어디에 있어도 엄마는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어요. 순자는 그의 눈가의 주름을 보았다. 피로가 깃든 얼굴, 하지만 분명히 그녀의 지훈이었다. 40년 전 상처난 말로 쫓아냈던 그 아들. 지금은 의사예요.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서울 국립병원에서 일하고 있어요. 심장내과예요. 씁쓸한 미소가 그의 얼굴에 스쳤다. 어릴 적에 할머니들 돌보는 의사가 되겠다고 약속했었잖아요. 그걸 정말로 했네요. 순자는 떨리는 손을 들어 아들의 얼굴에 닿았다. 까칠한 수염이 손끝에 닿는 그 순간 그녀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져 내렸다. 약해진 심장이 아니라 수십 년간 스스로 쌓아 올린 벽이었다. 내 아들아. 그녀는 속삭이며 마침내 흐르는 눈물을 멈추지 않았다. 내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구나. 지훈은 몸을 숙였고 40해 만에 모자는 서로를 품에 안았다. 오랫동안 미뤄진 용서가 조용한 강물처럼 흘러 서로의 상처를 씻어주었다. 서로를 천천히 놓은 뒤 지훈은 창문 너머를 바라보았다. 저 개가 그 유명한 달곰이구나. 순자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어떻게 나를 찾았는지 모르겠어. 매일 여기로 와. 지훈은 오랫동안 달곰이를 바라보았다. 눈빛이 정말 똑똑해 보여요. 마치 무언가 소중한 걸 지키고 있는 것처럼. 저 아이는 내 유일한 친구야. 순자는 담담히 말했다. 지훈은 다시 어머니를 바라보며 이번엔 의사의 눈빛으로 말했다. 담당 의사와 얘기했어요. 상태에 대해 설명 들었어요. 이제 나도 늙었지, 지훈아. 이게 자연의 순리야. 하지만 그냥 두지 않을 거예요. 지훈의 목소리엔 확신이 담겨 있었다. 저는 이런 사례를 전문으로 치료해요. 시도해볼 수 있는 새로운 치료법들이 있어요. 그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서울에 있는 제 병원으로 옮겨드릴게요. 순자는 고개를 저었다. 달곰이를 두고 갈 순 없어. 그러자 지훈은 미소를 지었다. 지친 얼굴에 퍼지는 따뜻한 진심의 미소였다. 그럼 달곰이도 함께 가요. 민호랑 저 정원이 있는 집에서 살고 있어요. 순자는 눈을 깜빡이며 당황한 듯 말했다. 민호, 아직도 말해, 엄마. 우린 벌써 40년 가까이 함께 했어요. 지금은 대학에서 고전문학을 가르치고 있어요. 지훈은 어머니의 반응을 살피며 잠시 멈췄다. 내일 여기에 와요. 혹시 만나고 싶으시면. 순자의 눈에 다시금 눈물이 맺혔다. 꼭 만나고 싶구나. 내가 함께하지 못했던 시간 동안 너 곁에 있어준 사람이라면 정말 보고 싶어. 며칠 뒤 민호는 조용한 목소리와 섬세한 손짓을 지닌 따뜻한 사람이었다.
그는 책을 들고 와서 지훈이 어떻게 우등으로 졸업했는지, 어떻게 둘이 함께 삶을 일구어 왔는지, 어떻게 한 고아 소년을 입양해 길렀고, 이제는 그 아이 또한 의사가 되었는지를 이야기해 주었다. 이름은 태우예요. 지훈은 눈물을 머금고 말했다. 아버지 이름을 따서 지었어요. 일주일 뒤 서울로의 전원은 정리되었다. 순자는 여전히 약했지만 이동이 가능할 정도로 상태는 안정적이었다. 지훈은 모든 것을 준비했다. 장비를 갖춘 구급차, 서울 국립병원의 개인 병실, 심지어 달곰이를 정서적 지원 동물로 등록해 함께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서류까지. 던 출발 아침, 정 간호사가 작은 보자기를 들고 병실에 들어왔다. 박 여사님, 짐 정리 중에 이것을 발견했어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그것을 건넸다. 가져가고 싶으실 것 같아서요. 탁자 서랍 깊숙이 보관되어 있던 낡은 액자 속에는 28세의 지훈이 대학 합격 통지서를 들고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 담겨 있었다. 그 옆에는 바랜 붉은 리본으로 묶인 오래된 봉투 하나, 순자의 필체로 쓰인 문구가 있었다. 내 아들에게 다시 만나는 날을 위해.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들었다. 이게 뭐예요, 엄마? 내 생일마다 매년 너에게 편지를 썼단다. 하지만 그걸 보낼 용기도 방법도 없었어. 순자는 감정에 지쳐 눈을 감았다. 그 편지들 다 읽어줬으면 해? 읽고 나면 엄마 곁에 있을게요, 끝까지. 지훈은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그날 달곰이를 데리러 정원에 나간 지훈은 그가 어머니가 머물던 병실 창가 아래에 조용히 앉아있는 모습을 보았다. 햇살이 뒷배경을 비추며 달곰이의 주위에 금빛 오라처럼 퍼졌고 그 광경은 지훈의 숨을 멎게 했다. 정말로 이 개가 무언가 더 깊은 것을 알고 있었던 것만 같았다. 가자, 친구. 지훈은 무릎을 꿇으며 말했다. 우리 이제 집으로 가자. 다 같이. 서울로 향하는 긴 여정 동안 달곰이는 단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고 순자의 곁을 지켰다. 마치 그녀가 언제든 사라질까 두려운 듯이. 지훈과 민호가 사는 서울의 집은 따뜻하고 아늑했다. 작은 정원에는 벚꽃 봉꼬리가 막 피기 시작했고 그곳엔 순자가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손자 태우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키가 크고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닮은 단단한 턱선을 지닌 청년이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주름진 할머니의 손을 잡고 말했다. 할머니, 우리 가족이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훈이 제안한 치료법은 실험적인 것이었고 순자의 나이에겐 위험이 따랐다.
시도해볼 만해요. 그는 진심으로 말했다. 엄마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자신을 위해서라기보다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고 싶어하는 아들을 위해서. 수술 전날 지훈은 어머니가 정원에서 달곰이와 조용히 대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그는 조심스럽게 다가가다가 그녀의 입에서 흘러나온 말을 듣고 발걸음을 멈췄다. 달곰아, 너는 약속을 지켰구나. 내 아들을 찾아주고 내 곁으로 데려다줬어. 어떻게 알았을까? 넌 대체 어떻게 항상 알고 있었던 거니? 그날 밤 어머니가 잠든 뒤지훈은 마침내 그 첫 번째 편지를 열었다. 그리고 그 안에 글귀는 마치 현실의 손처럼 그의 가슴을 세차게 때렸다. 사랑하는 아들아, 오늘 네가 23이 되었을 날이야. 그날 밤 이후로 네가 문을 나서던 얼굴이 자꾸 떠올라 잠을 이룰 수가 없구나. 날 죽은 셈 치세요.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도는데 어떻게 너를 죽은 사람처럼 생각하겠니? 넌 그 내 남은 전부인 걸 톰 오늘 나는 약속했어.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내가 살아있는 한 너에게 용서를 구할 방법을 반드시 찾겠다고. 내가 죽기 전 딱 하나의 소원을 이룰 수 있다면 그건 다시 네 얼굴을 보고 있는 그대로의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야. 수술 후 며칠은 위기의 연속이었다. 지훈은 어머니 곁을 거의 떠나지 않았고 민호는 따뜻한 식사를 가져왔으며 태우는 조용히 할머니의 손을 잡고 몇 시간이고 곁을 지켰다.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달곰이는 어떻게든 서울 국립병원까지 스스로 찾아온 것이었다. 셋째 날 아침 간호사 한 명이 급히 병실로 들어왔다. 박 선생님, 정원에 개 한 마리가 있어요. 선생님 어머님이 말씀하신 그 개처럼 보여요. 지훈이 창가로 달려가자 그곳에는 어김없이 달곰이가 앉아 있었다. 인내심 가득한 자세로 순자가 머무는 병실 방향을 바라보며 말이다. 이건? 말도 안 돼. 지훈은 중얼거렸다. 아침에 집 정원에 가둬두고 왔는데. 그렇게 일주일 동안 달곰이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나타났다. 병원 측은 결국 정원 출입을 허락해 주었다. 이젠 치료의 일부입니다. 병원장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다. 의사, 생활 30년 만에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순자가 서서히 회복되는 동안 지훈은 어머니의 편지를 계속해서 읽었다. 그중 비교적 최근에 한 통에는 달곰이에 대한 언급이 처음 등장했다.
뜻밖의 친구를 만났어. 길거리 개인데 이상하게도 나를 이해하는 것 같아. 그 눈동자엔 너를 닮은 무언가가 있어. 가끔은 내가 혼자가 아니란 기분이 들어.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아주 이상하고도 따뜻한 느낌. 순자의 회복은 지훈 자신도 놀랄 만큼 빠르게 진행되었다. 기적이에요? 보조 의사가 감탄했다. 아니요. 지훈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살고자 하는 의지예요. 엄마에겐 아직 갚아야 할 40년이 있거든요. 그리고 거의 1년이 지난 어느 날, 오후 지훈 가족의 집에 뜻밖의 방문객이 찾아왔다. 바로 지훈의 옛 스승, 이 박사였다. 희끗한 머리에 생기 있는 눈빛을 지닌 노의사던 놀랍게도 달곰이는 그를 보자마자 반응을 보였다. 갑자기 뛰어오르며 그 주위를 맴도는 것이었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다시 만난 듯이. 누구세요? 순자가 그 광경을 바라보며 물었다. 이 박사님이에요. 지훈이 대학 시절부터 존경하던 멘토죠. 수년간 연락 없었는데. 민호는 달곰이의 행동에 당황하며 대답했다. 그날 밤 지훈은 어머니에게 지금껏 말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꺼냈다. 그날 집에서 나왔을 때 갈 곳이 없었어요. 결국 공원 벤치에서 잠들었고 그때 이 박사님이 산책 중이셨어요. 그의 개와 함께. 지훈은 잠시 말을 멈췄다. 그 개가 달곰이처럼 생겼어요. 순자의 숨이 멎는 듯 했다. 뭐라고? 그 개 이름은 행복, 행복이 이었어요. 먼저 나한테 다가와서 박사님을 끌고 왔죠. 박사님은 소파를 하루 빌려주신다더니 그 후 1년 가까이 같이 살게 됐어요. 왜 나한테 말 안 했니? 말 못했던 이유가 더 있어요. 지훈은 조심스럽게 덧붙였다. 박사님은 아들을 사고로 잃으셨대요. 그 이후 저를 가족처럼 여겨주셨어요. 저도 그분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요. 그리고 행복이는? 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제가 졸업하던 겨울, 세상을 떠났어요. 지금으로부터 거의 20년 전이죠. 그는 창가에 조용히 앉은 달곰이를 바라보았다. 거의 지금 이 아이와 똑같이 생긴 개였어요. 순자의 눈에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 모든 퍼즐이 설명할 수는 없어도 어쩐지 맞아떨어지는 듯했다. 그럼 내 말은 혹시 달곰이가? 지훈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아무 말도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엄마. 그냥 아주 특별한 우연을 나누고 있는 것뿐이에요. 혹은 그게 정말 우연이 아닐 수도 있죠. 세상엔 부서진 걸 다시 잇기 위해 움직이는 힘이 있는지도 모르니까요.
2주 후 이 박사는 오래된 사진 앨범을 들고 다시 집을 찾았다. 그는 순자에게 한 장의 사진을 보여주었다. 젊은 시절의 지훈이 달곰이와 똑 닮은 개와 함께 찍은 사진이었다. 정말 놀라운 닮음이에요. 순자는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박사는 부드럽게 웃었다. 행복이는 지훈이를 구했어요. 그리고 달곰이는 당신을 구한 것 같습니다. 그냥 우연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어떤 이들은 말하죠. 사랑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길을 찾는다고요. 불교 전통에 따르면 미처 마무리하지 못한 인연은 다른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그 여정을 완성한다고도 하죠. 그리고 2년 뒤 지훈의 50번째 생일 파티집 안은 웃음소리와 사람들로 가득 찼다. 태우는 여자친구 수민을 소개했다. 수의대를 다니는 학생이었다. 그녀는 이제 한층 나이가 들어 보이는 달곰이 앞에 무릎을 꿇고 조심스레 살폈다. 정말 놀라운 개네요. 이렇게 나이가 들었는데도. 눈빛이 또렷해요. 아직도 누군가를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날 밤 모든 손님들이 돌아간 뒤 순자는 정원의 벤치에 조용히 앉았다. 달곰이는 천천히 다가와 그녀 옆에 털썩 앉았다. 너 알고 있었지? 그녀는 속삭였다. 처음부터 그 애가 어디 있는지, 내가 그 애를 얼마나 필요로 하는지. 너는 우리를 다시 이어줬어. 달곰이는 그녀의 무릎에 조용히 머리를 얹었다. 그 눈동자 속에는 도시의 불빛이 반사되어 있었고 그 안에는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한 따뜻함이 있었다. 임무 완료. 다음 날 아침, 달곰이는 사라져 있었다. 온 가족이 하루 종일 그를 찾았다. 보호소에 연락하고 마이크로칩을 조회하고 동네를 돌며 이름을 불렀다. 밤이 되어 전화가 울렸다. 전화의 발신자는 이 박사였다. 지훈아, 지금 당장 우리 집으로 와야겠다. 30분 후 지훈, 민호, 순자는 이 박사의 거실에 앉아 있었다. 이 박사는 손에 낡은 가죽 커버의 일기를 들고 있었다. 이건 내 아들 정호의 일기장이야. 사고가 나기 전까지 그 아이가 쓴 거지. 순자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다시 읽어보던 중에 이걸 발견했어. 그는 표시된 페이지를 펼쳤다. 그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끼워져 있었다. 사진 속에는 환하게 웃는 소년이 달곰이와 똑같이 생긴 개를 껴안고 있었다. 날짜를 봐. 이 박사는 사진 구석을 가리키며 속삭였다. 1979년 3월 23일이야. 행복이가 태어나기 20년 전의 날짜였다. 그는 조심스럽게 다음 페이지를 넘겼다. 거기엔 10대 소년의 필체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아빠는 마루가 지금까지 본 개 중에 가장 똑똑하다고 하셨어. 오늘은 정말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 마루가 뭔가를 알고 있는 것 같았거든. 단지 반려동물로서가 아니라 더 깊은 이유로 내 곁에 있는 것처럼. 그 눈을 들여다보면 오래된 영혼을 마주하는 느낌이 들어. 아빠가 그러셨지. 불교에서는 어떤 존재가 약속을 지키거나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다시 돌아온다고. 그렇다면 마루의 사명은 뭘까? 그 다음 주 가족은 한 불교 사찰을 찾았다. 그들을 맞이한 노승은 조용히 이야기를 들은 뒤 말했다. 불교에서는 이런 존재들을 보살이라 부릅니다. 자신의 깨달음을 미루고 다른 이들을 돕기 위해 이 세상에 머무는 이들이지요. 그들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존재를 통해 우리가 받은 축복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수년 후 달곰이의 이야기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순자가 쓴 책은 한국 전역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사람들이 꼭 윤회나 환생을 믿어서가 아니라 그 책이 전하는 메시지가 보편적이었기 때문이었다. 용서에는 늦었다는 말이 없다는 것. 태우와 수미는 결혼했고 순자에게 쌍둥이 증손자를 안겨주었다. 어느 평화로운 오후, 아이들이 3살 무렵 작은 준호가 정원 한쪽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소리쳤다. 강아지다. 모두 그 방향을 바라보았지만 그곳에는 살랑이는 벚꽃 그림자 외엔 아무것도 없었다. 거기엔 강아지 없단다. 아가. 수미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하지만 순자의 눈빛은 달랐다. 그녀는 놀라움, 아니, 무언가를 알아본 듯한 표정으로 손자의 시선을 따라갔다. 그리고 아주 잠깐 그녀도 보았다. 카라멜빛 털에 하얀 무늬를 지닌 익숙한 실루엣, 깊고 지혜로운 눈으로 가족을 지켜보는 개 한 마리의 모습. 눈을 한번 깜빡였을 뿐인데 그 형체는 사라지고 없었다. 하지만 그 느낌은 남았다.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는, 보호받고 있다는, 사랑받고 있다는 감각. 그날 밤 순자는 세 사람이 함께 찍은 유일한 사진을 꺼냈다. 지훈, 민호, 그리고 자신 덕 가운데에는 달곰이가 앉아 있었다. 그녀는 사진 속 달곰이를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였다. 고마워, 모든 것에. 정말로. 그 순간 창밖에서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벚나무 가지를 살랑살랑 흔들었다. 마치 온 우주가 그녀의 말에 이렇게 대답하는 듯했다. 천만에요. 여기는 운명의 목소리입니다.
삶은 우리에게 매일 선택을 안겨줍니다. 가치와 가격 사이, 물질과 본질 사이에서 때로는 자존심이나 두려움에 이끌려 우리는 길을 잃기도 하죠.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신비한 방식으로 우리를 집으로 돌아오게 만듭니다. 그것이 특별한 한 마리 개일 수도 있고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용서일 수도, 우연이라기엔 너무 절묘한 순간들일 수도 있죠. 세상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부서진 것을 치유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그러니 귀 기울이세요. 당신의 인생에 나타나는 전달자들을 가장 깊은 사랑은 가장 뜻밖의 모습으로 찾아오기도 하니까요.